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새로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유튜버 김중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번에 하게 될 분야는 바로 이제 기상학 혹은 대기과학인데요. 현재 많은 블로거들이 있지만 기상학이라든지 아니면 날씨에 관련된 분야를 하는 블로거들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네이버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몇몇 분들은 저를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저에 대한 소개를 한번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이름은 현재 김중진이라고 하고요. 부산대학교의 대기환경과학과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22살이고 현재 4학년입니다. 센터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서 혹은 만약에 제 블로그를 들어오셨다는 분들은 아마 저를 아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제 블로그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사진을 이제 배경으로 했고요. 그리고 태풍 경로 같은 것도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보시면은 날씨 블로그가 맞는지 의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 맛집도 있고 피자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호텔도 있는데 어떻게 이게 날씨 블로그이냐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바로 날씨만 하게 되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다 다양한 분들과 만나고 소통하기 위해서 맛집이라든지 강아지라든지 관련된 일상 글까지 포스팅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블로그 지수가 상승하게 되면서 정작 진짜 날씨가 좋지 않다거나 혹은 태풍이 올 때 제 글이 네이버 상위권에 노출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 블로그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아래 칸을 보시면 이렇게 기상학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아서 대학교에서 강의하는 기상학적 내용을 포스팅하였습니다. 혹은 기상청 공무원 시험 관련돼서 제가 직접 풀이를 올린 적이 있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단열선도라든지 수체보 등등 실무적인 부분까지 제가 현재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블로그뿐만 아니라 유튜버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강의 콘텐츠를 찍어보는 게 바로 제 유튜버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일기도를 보면은 처음엔 되게 어렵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일기도를 터득하게 되면은 정말 재밌는 게 앞으로의 날씨가 어떻게 될 것인지 혹은 과거의 날씨가 안 좋았는데 왜 안 좋았는지에 대한 원리를 깨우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혹은 이렇게 레이더 영상을 보면은 현재 비가 많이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몇 시간 혹은 몇 분 동안 비가 얼마나 더 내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유튜버가 이제 앞으로 하게 될 것은 바로 이제 많은 분들한테 날씨를 쉽게 알려주고, 그리고 기상이변 발생했을 때 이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꼭 날씨만 하는 건 아니고 맛집이라든지 혹은 비행기 탈 때 그 아래서 보는 아름다운 모습 같은 걸 제가 찍어서 그동안 나오지 않은 그 유튜브의 모습을 제가 한번 새롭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